삼. 작은 악마. 알료샤가 리저의 방에 들어가니 그녀는 늘 쓰던 안락의자에 비스듬히 누워 있었다. 그것은 그녀가 아직 걸어 다니지 못할 때 사용하던 바로 그 의자였다. 그녀는 알료샤를 맞이하기 위해 몸을 움직이려 하지도 않았으나 번들번들 빛나는 날카로운 눈초리는 파고들듯 그를 응시하고 있었다. 그 눈은 약간 충혈된 듯 했으며 얼굴은 창백하고 누르스름했다. 그녀가 이 사흘 동안에 얼굴이 바뀌고 초췌해 보이기까지 하는데 알료샤는 놀랐다. 그녀는 손을 내밀지도 않았다. 그래서 그는 이쪽에서 옆에 다가가 옷 위에 가만히 늘어져 있는 그녀의 가느다란 손가락을 약간 건드려 보고 말없이 그 앞에 앉았다. 나는 말이에요. 다 알고 있어요. 당신이 바쁘게 감옥에 가려고 하고 있는 것을. 하고 리즈는 날카로운 어조로 입을 열었다. 그리고 어머니가 두 시간이나 당신을 붙들어 놓고 방금 나와 율리아 이야기를 한 것도 알고 있어요. 그걸 어떻게 아시오? 하고 알료샤가 물었다. 엿들었죠. 아니 왜 그렇게 날 노려보세요. 난 엿듣고 싶었으니까 엿들은 거예요. 나쁠 건 조금도 없어요. 그러니까 사과는 않겠어요. 뭔가 기분이 산란한 모양이군요. 아니요. 오히려 기뻐 죽겠어요. 조금 전에도 서른 번이나 되풀이 되풀이 생각했지만요. 나는 당신하고 결혼하지 않기로 한 것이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어요. 당신은 남편으로선 어울리지 않아요. 내가 당신한테 시집을 간다면 말이죠. 결혼 후에 사랑하게 된 어떤 남자에게 편지를 전해달라면 아마 당신은 틀림없이 전해줄 거예요. 그뿐 아니라 회답까지 받아다 줄 거야. 당신은 사십이 되어도 역시 그런 편지를 갖고 다닐 거예요. 그녀는 별안간 웃어댔다. 당신은 무척 짓궂으면서도 어딘가 솔직한 데가 있군요. 알료샤는 그녀에게 미소를 지어 보였다.
당신한테는 부끄럽지 않으니까 솔직해질 수 있는 거예요. 나는 말이에요. 부끄럽지 않을 뿐 아니라 부끄러워할 생각조차 하지 않아요. 네, 당신한테 말이에요. 당신에 대해서 말이죠. 알료샤, 어째서 나는 당신을 존경하지 않을까요? 난 당신을 무척 사랑하고 있지만 조금도 존경은 하지 않아요. 만일 존경하고 있다면 당신 앞에서 부끄럼도 없이 이런 말은 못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럼 내가 당신한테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는 말을 고지 들으세요. 아니요, 고지 듣지 않습니다. 리즈는 다시 신경질적으로 웃기 시작했다. 그녀는 숨을 헐떡이며 재빨리 지껄여 댔다. 난 말이에요. 감옥에 있는 당신 형님 드미트리에게 과자를 보내드렸어요. 이봐요 알료샤. 당신은 참으로 좋은 분이에요. 이렇게 빨리 당신을 사랑하지 않아도 좋다고 허락해 주셨으니 말이에요. 그 때문에 오히려 더 당신을 사랑하게 될 것 같아요. 리즈, 오늘 무슨 일로 나더러 오라고 하셨지요? 당신에게 내 희망을 하나 말하고 싶었기 때문이죠. 난 말이에요. 누군가에게 짓밟히고 싶어요. 나와 결혼해서 나를 짓밟고 나를 속이고 달아나 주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 나는 행복하게 되고 싶지 않아. 그럼 차라리 엉망으로 되는 것이 좋겠군요. 네, 엉망진창이 제일 좋아요. 집 같은 건 불살라 버리고 싶은걸요. 나는 살며시 기어가서 집에 불을 지르는 광경을 상상하죠. 꼭 살며시 해야 해요. 모두들 끄려고 하지만 집은 자꾸만 타들어가요. 나는 알면서도 잠자코 있죠. 아, 모든 게 시시하고 따분하기만 해요. 그녀는 혐오의 빛을 띠면서 한쪽 손을 내저었다. 그건 풍족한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알료샤는 조용히 말했다. 그럼 가난하게 사는 편이 낫단 말이에요. 그렇지요. 그건 돌아가신 장로님이 당신에게 가르친 거지요. 그건 틀려요. 남들이 모두 가난하더라도 내가 부자라면 아무 상관없어요. 난 혼자서만 과자를 먹고 우유를 마시고 아무에게도 안 줄 테야. 아, 좀 들어보세요. 들어봐요. 알료샤가 입을 열려고 하지도 않는데 그녀는 이렇게 말하며 손을 내저었다.
당신은 전에도 그런 말을 곧잘 했죠. 난 다 기억하고 있어요. 이젠 물렸어요. 만일 내가 가난하다면 누군가를 죽일 거예요. 또 부자라도 역시 죽일지 몰라요. 도저히 가만히 있을 수가 있어야지. 난 곡식을 거둬들이고 싶어요. 귀리를 거둬들이고 싶어요. 난 당신한테 시집 갈 테니까. 당신은 농사꾼이, 진짜 농사꾼이 되면 좋겠어요. 우리 망아지를 길러요. 네, 당신 깔까노프라는 사람 아세요? 압니다. 그 사람은 늘 걸어다니면서 공상을 한대요. 그 사람 이론인적 사람은 뭐 때문에 참다운 생활을 할 필요가 있는가. 공상하는 편이 훨씬 낫다. 공상이라면 무슨 유쾌한 일이고 다 할 수 있지만 공상이 없는 생활은 따분하다는 거죠. 하지만 그 사람은 곧 결혼해요. 나한테 사랑을 고백한 걸요. 팽이 칠 줄 아세요? 압니다. 그 사람은 꼭 팽이 같은 사람이에요. 힘껏 돌려놓고 채로 후려쳐 줘야 해요. 난 그 사람한테 시집 가서 한평생 팽이처럼 돌려줄 테야. 당신은 나하고 앉아있는 게 부끄럽지 않으세요? 아니요. 당신은 내가 거룩하고 고상한 말을 않는다고 몹시 화를 내고 계시죠. 하지만 난 성인이 되고 싶지 않아요. 사람은 자기가 범한 가장 큰 죄악 때문에 저승에 가서 어떤 변을 당하나요? 당신은 그걸 잘 아시겠지요. 하느님이 나무라십니다. 알료샤는 가만히 그녀를 응시했다. 나도 그랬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 내가 저승에 가면 모두 나를 책망하겠지요. 그러면 나는 그들 면전에서 느닷없이 웃어줄 테야. 알료샤, 나는 집을, 우리 집을 불사르고 싶어 죽겠어요. 내 말 굳이 안 들으시죠? 왜요? 세상에는 그런 아이들이 흔히 있지요. 열두 살이나 그쯤 되는 애가 늘 뭔가 태우고 싶어서 곧잘 불을 지르고는 하지요. 그것도 일종의 병입니다. 거짓말, 거짓말, 그런 애가 있긴 하겠지만 난 그런 걸 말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당신은 나쁜 짓과 좋은 일을 착각하고 있습니다. 그건 일시적인 위기입니다만 아마 그건 병 탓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머, 나를 경멸하시네요. 나는 다만 좋은 일은 하고 싶지 않고 나쁜 짓만 하고 싶을 뿐이에요. 병이 아니란 말이에요. 어째서 나쁜 짓이 하고 싶지요? 이 세상에 아무것도 좋은 일을 안 남기고 싶어서 그래요. 아, 모든 것이 깡그리 없어지면 얼마나 좋을까. 이봐요, 알료샤. 나는 닥치는 대로 마구 나쁜 짓을 해봐야지 하고 생각한 때가 있어요. 오랫동안 남이 깨닫지 못하도록 나쁜 짓을 하고 있으면 결국은 발각이 나서 모두 나를 빼돌리지 않겠어요. 그런 때 나는 태연스럽게 사람들을 비웃어 줄 거예요. 그게 못 견디도록 유쾌하게 생각돼요. 알료샤, 어째서 그게 그렇게 유쾌할까요? 글쎄요. 그건 뭔가 좋은 것을 짓이기고 싶다든가 혹은 지금 당신이 말했듯이 불을 지르고 싶다든가 하는 욕구일 것입니다. 그런 것도 흔히 있는 일이지요. 나는 말뿐이 아니에요. 실제로 해치우고 말 거예요. 그럴 테지요. 아, 난 말이에요. 당신이 그럴 테지요 하고 말해줘서 더욱더 당신이 좋아졌어요. 당신은 결코 결코 거짓말을 안 하시거든요. 그런데 당신은 혹시 내가 당신을 놀리려고 일부러 이런 소리를 한다고 생각하실런지 모르겠어요. 아니요, 그렇게는 생각지 않습니다. 그러나 어쩌면 당신은 정말 그런 기분을 조금은 갖고 있는지도 모르겠군요. 네, 조금은 갖고 있어요. 나는 절대로 당신한테 거짓말은 하지 않으니까. 그녀는 이상하게 눈을 번들거리면서 말했다. 알료샤가 무엇보다도 놀란 것은 그녀의 진지함이었다. 전에 그녀는 아무리 진지한 순간에라도 명랑성과 장난기를 잃지 않았었는데 이때의 그녀 얼굴에는 익살이나 장난기의 그림자조차 찾아볼 수 없었다.
인간이란 간혹 죄악을 사랑할 때가 있는 법입니다. 알료샤는 생각이 깊은 어조로 말했다. 그래요, 그래요. 당신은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을 그대로 말해줬어요. 사람은 죄악을 좋아해요. 누구나 다 좋아해요. 언제나 사랑하고 있어요. 나는 순간 정도가 아닌걸요. 사람들은 마치 거짓말을 하라고 약속이나 한 듯이 모두 거짓말만 하고 있어요. 사람들은 모두 나쁜 짓을 미워한다지만 사실은 속으로 사랑하고 있는 거예요. 당신은 지금도 역시 나쁜 책을 읽고 있나요? 읽고 있어요. 엄마가 읽고 베개 밑에 감추어 둔 것을 훔쳐다가 읽죠. 그렇게 자기를 망치고도 양심의 가책을 받지 않나요? 나는 내 자신을 엉망으로 만들고 싶어요. 어떤 사내 아이는 몸뚱이 위를 기차가 지나가 버릴 때까지 레일 위에 누워 있었다잖아요. 참 운수가 좋은 아이야. 저 당신 형님은 아버지를 죽였기 때문에 지금 재판을 받으려 하고 있죠. 그런데 사람들은 형님이 아버지를 죽인 것을 기뻐하고 있답니다. 아버지를 죽인 것을 기뻐해요. 기뻐하죠. 모두들 기뻐하고 있어요. 다들 끔찍한 일이라고 말하고 있지만 사실은 매우 기뻐하고 있어요. 누구보다도 나 자신이 제일 기쁜걸요. 여러 사람들이 기뻐하고 있다는 당신의 말 속에는 어느 정도의 진실이 있군요. 알료샤가 조용히 말했다. 아, 당신은 어쩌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까요? 리저는 감격하여 이렇게 소리쳤다. 그것이 수도사의 생각이에요, 알료샤. 당신은 정말 절대로 거짓말을 안 하시네요. 그래서 난 당신을 존경해요. 저 내가 꾼 우스꽝스러운 꿈 얘기를 하나 해드릴까요? 난 말이에요. 이따금 악마의 꿈을 잘 꾸어요. 어쩌다가 밤중에 촛불을 켜고 방에 혼자 앉아 있으면 난데없이 주변에 가득 악마가 나타나요. 방 구석이라든가 테이블 밑에 말이에요. 그러고는 문을 열려고 해요. 문 밖에 우글우글하고 있는 악마들도 방에 들어와서 나한테 덤벼들고 싶어 하지요. 드디어 슬슬 다가와서 당장이라도 나한테 달려들 기세길래 내가 얼른 성호를 그었더니 마귀 새끼들은 모두 질급을 하며 뒤로 물러났지만 아주 달아나지는 않고 문간에 서서 한 구석에 쭈그리고 앉아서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다가 내가 별안간 큰 소리로 하느님 욕이 하고 싶어져서 마구 욕설을 퍼붓기 시작했더니 악마들은 금방 다시 내 주위에 우르르 몰려와서 내가 기쁜 표정으로 나를 막 붙잡으려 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다시 급히 성호를 그었더니 악마들은 뒤로 싹 물러나더군요. 그게 얼마나 재미있던지 숨이 다 막힐 지경이었어요. 나도 자주 그와 같은 꿈을 꾼 적이 있습니다. 갑자기 알료샤가 말했다. 정말이에요. 리저는 깜짝 놀라면서 소리쳤다. 아니 알료샤, 날 놀리면 싫어요. 이건 매우 중대한 일이니까. 전혀 다른 두 사람이 같은 꿈을 꾸다니 그럴 수가 있을까요? 틀림없이 있습니다. 알료샤, 정말 이건 중대한 일이에요. 리저는 왠지 무척 놀란 모양으로 말을 계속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